자, 이거 봐봐, 이거. 좀 이따. 이 그래프는 유리함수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b만큼, y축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그랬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게 두 번째 형태잖아요. xx, 분자분모 x 있으니까 첫 번째 형태로 바꿔요. 자, y는 x-2, 여기는 마이너스 x-2 하면 플러스 2니까 플러스 3 하면 되지.
플러스 7. 아, 플러스 3이구나.
그쵸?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y는 뒤에 거부터 3이죠.
예.
그다음 이렇게 하면 약분되죠.
예.
마이너스 1. 그럼 얘라는 말은 y는 x분의 3을, 그죠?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
이만큼은 이게 0인 거니까.
아, 맞네.
y축으로는 그대로. 반대 그대로 그랬잖아. 너 맨날 알잖아.
맞습니다. 예.
반대 그대로.
그대로.
그러니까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 됐죠?
예.
자, 그럼 봐. 이거의 그래프를 하니까 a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3.
A가 3이죠. X축의 방향으로 b만큼이니까 b가 얼마예요?
2.
X축으로. Y축으로는?
마이너스 1.
끝났네.
끝났네.
그러면 A, B, C 다 구했네. 이렇게 됐잖아. 어렵지 않죠?
예.
할 수 있죠?
예.
얼른 해봐요.